아, 그리고 저 일 위 대회 제가 고민을 좀 해봤는데요. 대회라기보다는 시참처럼 하려고 생각을 해요. 약간 우리들끼리의 축제? 완전 불공정이 기본이 내전이에요. 핀볼 떨어지는 거 있지. 안에다가 모든 일 위 실험체 리스트를 넣고 그중에 나오는 세 개를 골라. 내가 그걸 두 번 뽑을 거거든? 그래서 이 조합으로 할지 이 조합으로 할지는 각 팀이 정하는 거야. 어, 이터 이러신 분들도 못하는 캐릭이 나오면 못할 수밖에 없는 거지. 근데 뭔가 되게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 찹튜브 초대가 안 됩니다.
빨리 와. 그거 자리 비움 상태라 그래요. 한번 마우스 휘적휘적 거려주세요.
자, 그러면은 요대로 진행 한번 해볼게요. 여기 보이시는 요 프로그램을 활용해가지고 조합을 세 개를 만들 거예요. 여러분들은 팀원과 상의 후에 어떤 조합으로 할지 정하신 다음에 그걸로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조합 슛!
슛.
뚜루두루두 뚜 뚜루두루두 뚜. 첫 번째 조합은 시셀라, 아비게일, 르노입니다.
<laughs> 쓰레기 조합이 나왔네요.
<laughs> 자,
<laughs> 앞라인이 없는데 앞라인이 있어야 하는 원딜 두 개에다가 암살자 하나 끼얹은 레전드 조합.
만약에 우말님이라면 하실 겁니까?
안 할 것 같은데요?
그러면 일단 한 조합 거르고 두 번째 조합 가보겠습니다.
슛.
뚜루두루두 뚜 뚜루두루두 뚜. 두 번째 조합은 타지야 이안 유스티나입니다. 세 번째 조합 이바 유스티나 캐시거든요?
두 명이 다 별로예요. 아니 이게 다 타자 있는 것만 골라 나와가지고 이게 쉽지 않네.
<laughs> 자, 출발.
오, 픽이 빨라요.
와, 저 오 팀의 일 티어 스킨이 다 있어요?
저 사람 이 티어일걸?
아, 그러네. 이 티어네.
어.
어마어마한 스킨 컨트롤입니다.
이렇게 해서
자, 역시나 지금 조합이 두 조합밖에 안 나온 상황이기 때문에 절, 주유소 이쪽에 지금 사람들이 엄청 몰려있지만 지금 절 보시면은 말도 못하죠? 지금 사람 엄청 많아요. 지금 이거 루트 잘못 짰어요, 이거.
가지고 육 팀 지금 어, 잘렸고요. 이 대 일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해서 아비게일이 용왕 선수 마무리 가능한가요?
친구가 왔어요. 친구가 왔는데 친구가 친구에게 관심이 없어요. 아, 친구!
이알 이래라.
친구가 친구를 불러왔어요. 근데 친구는 친구에게 관심이 없어갖고 친구가 죽었습니다.
아이, 그리고 와, 배은하 선수 이제 잘 들어갔지만 탱커라 딜이 안 나와가지고 <laughs> 궁극기를 맞췄음에도 불구하고 데미지가 안 나와서 죽이지 못하고요.
<laughs> 아비게일에게 맞았지만 죽지 않은 암살자의 모습.
탱커거든요?
굉장히 탱탱해요. 잠시만요. 사 번 팀의 이바 왜 죽었죠?
야생동물 곰 잡다가 죽은 것 같은데요?
아, 잠시만요.
<laughs> 이게 곰이
사 번 팀의 이바! 이거 무슨 일이죠?
아니 이게 타임리스 선수가 이게 곰이 세긴 하거든요. 아 심지어 변이곰이에요. 변이곰은 인정이에요.
아, 변이곰 이바 못 잡나요?
그건 아닌데 사람은 곰에 찢기거든.
<laughs> 고문 사람은 찢으니까.
네, 그렇죠.
이 와중에 지금 이 번 팀과 오 번 팀의 전투.
어, 그래서 물귀신 선수 이거 잘 물, 이거 잘 물었는데 물귀신 선수가 아스트라버스를 한번 버티면서 역으로 킬을 내줬고 일로와 이 자식아가 추가적으로 교전 가능한가요?
<gasps>
일단 한번 핑퐁한테 성공하고 그리고 용왕 선수가 뚫어집니다.
와.
용왕 선수가 와 블링크 수처로 잘 물었어요.
우와!
일로와 이 자식아. 이러면 뚜벅인 아비게일을 유스티나가 쫓아갈만 하죠.
쭉쭉쭉 춤을 하지만 아하.
아, 하지만 놔줬고요.
아, 한 팀 탈락했군요. 네 팀이나 있어가지고 <laughs> 이거 궁이 아프거든요. 칠 팀 르노아 먼저 잘리고.
와, 여기 교전 잘했어요.
와! 이 대이 교전 시세가.
어, 그 와중에 슈퍼 파스칼 킥이 잘 들어갔죠. 마무리 되고요.
<gasps> 아, 이거는 살아갈 것 같습니다.
사실 선수 그래도 세이브. 어, 그리고 교전 사 팀이랑 오 팀입니다.
지금 일 팀이 잠입해 있어요. 들어갑니다. 이바 지금 피 너무 잘 깠죠?
와, 아스트라버스트?
으아! 이거 아비게일이 아, 살아나갑니다.
그리고 배우나 선수 정신 이상? 하지만 칠 팀이 패배합니다.
불안해서 가지 못하고 있는 모습.
보통 위클라인에 강팀이 모여서 근데 브이엘에스를 과감하게 타보고요. 일로와 이 자식아. 아, 근데 숫자 빗나갔어요.
어!
어, 근데 궁까지 빗나가서
아! 캐시가 녹았습니다. 터졌어요, 그냥.
이러면 칠 팀이 무난하게 위클라인을 먹는 구도가 잡히고요.
어, 있는데 이거 못 살릴 것 같죠? 통제하는 덜팔 선수.
심지어 살리더라도 한 명밖에 살릴 돈이 없고요.
그래도 친구 한 명은 그래도 하나보단 둘이 낫거든요.
그래도 살려보겠다? 그죠. 무인도에 떨어져도 이제 둘, 네, 그죠. 한 명보단 둘이 훨씬 낫거든요.
유튜브 무인도 컨텐츠를 봐도 꼭 두 명씩 들어가거든요. 혼자 들어가는 선수가 없어요.
한 명은 본인들도 이제 무섭거든.
하지만
아, 둘보단 셋이다. 싸우면 떼굴수다.
아, 하지만 이 게임이 또 시셀라가 잘렸습니다.
어, 근데 잠깐만요. 어, 짜, 어, 잘랐는데요? 어, 잠시만요.
아, 이거 물귀신 선수가 아, 방금 심박수 백오십 찍었거든요.
이거 할만한데요? 진짜 될 뻔했네요.
아쉽습니다. 다시 혼자가 된 일로와 이 자식아 선수
아비게일한테 템을 몰아주는 게 조금 더 높을 거라고 생각을 한 것 같고요. 그리고 기습 대기하고 있어요. 아, 기습 실패했고요.
걸렸습니다. <laughs> Delay가 살짝 있었어요. 혈팩을 시켰습니다.
지금 타이밍에 혈팩을 시켜요? 지금 팀 싸우고 있는데?
견제해줘, 견제해줘. 자, 견제하십시오, 견제하십시오 하면서 지금 핑 열심히 찍고 있을 거예요.
일단 로즈 스템 만드는데 성공을 하고요. 어, 그리고 시셀라가 너무 피가 많이 까인 거 아닌가요, 이거?
<gasps> 우와!
이거 더블유로 씹어야 되는데요? 아, 호호 선수 이거.
아, 궁 너무 아파요. 와!
호호 선수, 아!
터졌습니다.
뭐에 맞는지도 조금 눈치를 못 챘던 것 같고요. 이러면 아비게일 선수가 잘 들어가긴 했는데.
와, 르노가 너무 잘 빠졌죠?
어, 밤은하수 선수를 터질 수 있는 각이죠, 이거? 일단 터졌고요. 이 대 이?
정말 르노가 같이 터지면서 일 대이, 일 대이.
근데 이거 생존하는 거 못 끊는데요. 아비게일 지금 빨리 들어가야 되는데 일 킬이라도 먹어보자!
르, 이미 살렸고!
어, 한 명 뭐 잡았고요.
마무리가 됩니다.
체크메이트.
이십일 점 오 점으로 체크메이트 가져갑니다.
아, 경기 수준이 높네요.
잘하네요, 전체적으로.
아니, 방금 시셀라가 딜이 이게 말이 되나요?
이혈이라 그냥 상대 시셀라한테 똑같이 윌슨 교환을 했음에도 피가 확 까이면서 시셀라가 대응을 못하고 터졌어.
뽑겠습니다. 따라다라단딴 따라다라단딴. 자, 조합 나왔습니다.
어!
레온, 엘레나, 띠아,
엘레나 띠아네. 되게 좋은 조합이죠. 난이도도 낮고 어느 정도 포텐도 있고 앞라인이랑 메인 딜러 원거리까지 확실하게 있는 조합이죠. 근데 얀이 나오면
얀, 슈린, 히스이. 히올로, 나딘, 아이솔이 나왔어요. 가보겠습니다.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조합이 생각보다 다양한데요?
생각보다 얀 조합도 많고요. 그 와중에 칠 팀 같은 경우에는 루요와 레온 취약입니다.
<laughs>
모든 방해 효과 면역을 키고 궁극기를 쓰면 아주 럭키 비키가 아닐까라는 이제 생각을 하신 것 같은데, 아지르를 노리시는 것 같은데 아지르가 아니라 아지르 병사거든요? 생각을 잘해야 되긴 합니다.
사 번 팀과 육 번 팀이 떡더비. 적팀이지만 치유의 노래 상큼하게 불러주고요.
<laughs> 이제 유에프씨인가요?
지금 지금 합류했습니다. 슈린이.
와, 슈린이 나딘 잘 물어가지고 나딘 터졌고요.
아, 피올로 팀 버려야 돼요. 친구 버려야 돼요. 칠 팀과 오 팀의 교전. 레온이 잘 들어갔습니다. 얀 공 깔렸고요. 레온이 잘 들어갔음에도 공도 잘 들어갔음에도 이거 잘하면은
아, 마무리가 안 됐고요. 어, 여기서 지금 그 와중에 레온이 벽으로 잘 배달했고요. 무지개 드론이 잘 깔리면서 이 인 기절?
어!
와, 엘레나 공까지 깔끔하게. 와, 여기 교전 너무 훌륭한데요?
와, 사 팀 사출당합니다.
와, 띠아가 궁극기를 잘 썼을 뿐더러 레온이 한 명을 토스안에 성공하고 엘레나까지 궁극기를 적중시키면서 환상의 호흡을 보여주었습니다.
음. 하지만
전체적으로 티케이가 많이 했습니다.
어!
어, 여기?
이러면은 지금
넘어가서
아, 근데 이거 이 팀이 히스이가 멀어요.
일단 근데 히스이가 뒤늦게 오긴 했는데, 아, 근데 이거 히스이가 다 쓰는 구도가 나오긴 해요?
아!
츠바메 가이시?
이 대 이 싸움? 히스이 계속 싸웁니다.
더블 삼 타?
더블 삼 타 피읍 야무지겠어요?
하지만 띠아가 히스이를 잘 잡죠.
아! 요즘 육 팀과 팔 팀이 싸우면 최상위 점수 두 팀이 싸우는 거예요?
뒷각을 노리는 얀. 진입!
어, 여기?
띠아가! 피가 많이 간 채로 전투 이타.
이미 띠아가 터쳤고요. 슈링이 이러면 바문하수가 역천 선수를 마무리 가능한가요?
아... 아, 역시 엘레나! 절대 죽지 않아요.
오주 하나는 기깔나죠.
하지만 쫓아오는 삼 팀과 칠 팀, 이거 하이에나가 피라냐처럼 몰려왔거든요.
아, 근데
이게 피냄새가 솔솔 났습니다.
레온이 돌려다가 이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정면으로 다시 합류했고요. 엘레나가 길을 어떻게 뚫어주냐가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엘레나가 서로 옆 사이드를 잡아주고 있고요. 레온은 뒤에서 이니시 호응하려고, 어 근데 띠아가 과감하게 블링크로 호응?
<gasps> 아, 잘 피했어요.
하지만 레온이 흘렸고요. 그리고 띠아 궁극기를 썼는데 레온이 밀었습니다. 이거는
엘레나가 지금 노, 삼 팀 띠아를 너무 마크를 잘했어요.
아, 이러면 이 대 일 교환이 되면서 트레이드가 성사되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오, 나옵니다. 나갑니다. 안전하게 탈출.
탈출 성공. 일 킬을 주지 않으면서 마지막 최종 안전지역 별로 잡히면서 크로노스피어는 골목길 측에 조금 더 기울여져서 등장하게 됩니다. 일단 더블 guillotine 깔아주면서 서로 라인을 먹고 있는 것 같죠? 일단 반 가르는데 성공을 했고 이 구도로 간다면 크로노스피어가 어디 위치로 움직이냐에 따라서 많이 뭐가 바뀔 것 같고요.
지금, 지금 유팀 양쪽에 하나씩 섰거든요. 들어갑니다.
일단 얀이 들어가긴 했는데 이쁘게 들어가진 않았고요. 레온이 잘 마크했어요. 근데 츠바메 가이시가 잘 들어가지면서 띠아가 빠르게 터졌고요. 돌팔.
아, 띠아 궁을 깔았지만 레온이 밀쳤습니다.
이러면
어?
아, 잘했지만 이 팀이 승리 가져갑니다.
아, 지지. 와, 이십사 점 오 점?
잘했네. 점수 너무 많이 먹긴 했네.
아, 점수 진짜 많이 먹었는데 이십사 점을 먹었는데? 따라다라다따. 지금 상단에 시셀라, 아드리아나. 어, 안 봤던 조합이 나올 것 같아요. 마르티나, 마르티나가 살아남았습니다. 잠시만요. 마르티나 나오나요? 와, 이바 아드 마르티나가 나왔습니다. 아니 이거,
마르티나 절대 못할 것 같은데?
아, 나 하고 싶어요. 마르티나. 마르티나 지금 무조건 하게 생겼거든요. 마지막 조합 클로에 현우 이안이거든요.
뭐가 나왔죠? 셋 다 고난이도 피 나왔네요.
여덟 개 실험체 중에 일곱 개가 어렵다고.
<laughs>
아, 여기 도착 시작했습니다. 사진 찍히고 있거든요.
마르티나 할 줄 몰라. <laughs> 이거 두 명 이상 아니면 안 지켜요.
아, 여기서 지금 충고 두 명이 있어야 된답니다. 혹시 클로에는 두 명인가요?
아니요, 한 명입니다. <laughs>
아, 마르티나 사진을 찍지 못하고 사망하는 모습. 지금 마르티나들 열심히 사진 찍으러 돌아다니고 있거든요.
마르티나 계속 맞고 있는 거 봐.
아, 사진을 찍고 싶은데 안 들어와요. 우리 팀은 안 찍히거든요.
<laughs> 아니 그 일 티어, 이 티어 분들 좀 훈수 좀 놔주세요. 와, 그 와중에 봐봐.
어, 마르티나 열심히 딜 넣고 있습니다. 이바가 지금 빠지는 모습이고요. 밀려났습니다. 그때 덴마의 궁이 너무 잘 들어갔어요.
와, 덴마크 너무 잘 들어갔다.
이러면 지금 위험합니다.
터미네이터 아닌가요 이거?
이 일차에 죽어서 사출인가요?
네, 마무리예요.
아, 마무리가 되는 모습.
팔 팀 데이말렌? 어, 트윈테러시 너무 잘 들어갔고요.
자, 여기 지금 세 팀이 만났습니다. 끊임없이 찍히는 찰칵소리.
<laughs> 찍는 소리 엄청 많이 들리죠?
일 팀은 지금 이안만 살아남았고 현우를 살리는 모습. 지금 전장을 가는 사람이 있나요?
어, 여기 삼 팀? 오 팀?
삼 팀, 오 팀.
그렇죠?
여기서 이기는 팀은 일 점 오 점을 가져갑니다. 사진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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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무난하게 지금 삼 팀이 이기는 모습.
어, 어, 브레이크 일 점 오 점 가져갑니다.
브레이크.
그래서 이제 좀 중요한 카실 선수가 변신이 됐습니다.
아, 변신 됐나요?
<laughs> 오 팀의 카실 선수가 변신이 됐고요. 그 와중에 전설템을 두 개나 줬어요. 그래서 이제 치유 노래를 한번 길을 살려주겠다.
<laughs> 우리 뉴비 지켜! 우리 뉴비 지켜!
사실 뉴비한테 마르티나 시킨 순간 이제 지키는 건 아니거든요.
<laughs> 너 재능 있어! 지금 용기를 북돋아주고 있습니다.
어, 팔 팀? 이거 이안이 다 쓸어먹은 보도 나올 것 같죠?
와! 점점 이안이 너무 세요!
덴마까지는 죽은 것 같고 제니가 살 수 있나요?
제니 살 것 같습니다. 무난하게 살아가는 모습. 살기 감자 오 번 팀. 거리를 벌리는 모습입니다. 팔 번 팀 그 와중에 지금 댄스 파티가 일어났어요. 지금 닭 절대 안 잡고 있거든요.
어디죠? 여기 뭐하고 있나요? <laughs> 댄스 파티?
여기
템도 좋은 애들이 이러고 있으니까 좀 당황스럽긴 하네.
<laughs> 아니 위쪽은 지금 지옥이거든요. 무려 세 팀이 모였습니다. 남은 시간 삼십삼 초. 진입을 슬슬 하는 것 같죠? 지금 이 팀과 오 팀이 교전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 아마 이러면은 삼 번 팀이 진입을 하게... 오! 살기 감지했습니다. 어!
와,
어, 방금 바바 선수가 제니를 너무 잘 물었거든요?
잘 때려줬죠.
이러면은 아, 이러면 어떻게 되나요?
워나도 와가지고 주유소에만 세 팀?
일단 여기부터 밀어내보자. 여기가 더 만만하다 하고 지금 오 팀과 전투를 하는 것 같은데요. 종원 선수가 피가 많이 갈렸습니다. 패시브가 빠져버리고요.
와, 라무다 선수가 잘 때렸어서 종원 선수를 물었는데 안 죽었고요?
이때 와 맛있겠다 하고 들어가는 삼 번 팀.
어, 어나더 이거 너무 뼈 아픈데요? 아, 다크니도 다 잡.
아, 하지만 이 게임은 이터널 리턴.
터미네이트?
아, 유키와 현우가 싸우면 제키가 이기거든요. 그리고 마무리가 되는 모습.
어, 여기서 팔 팀이랑 결국 삼 팀이 남네요.
와.
삼 팀이 결국에는 어나더로 이긴 상황이기 때문에 팔 팀보다 value가 딸릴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조금 의아한 거는 그 시체에 있는 현상금으로 value를 올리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교전 들어갑니다.
어, 이거 물귀신이 궁기를 좀 빠르게 썼는데 다 제니가 잘 흘렸고요.
어? 덴마가 잘 들어갔는데 지금 지금 제니가 피가 많이 갈렸어요.
바바 선수 심지어 궁극기 남아있습니다. 어, 근데 덴마가 궁극기로 한번 늘어봤는데 제니가 흘렸고요. 궁극기?
아, 궁극기!
어, 네. 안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습니다.
안 이쁘게 들어가서 이거 정상현 선수가 이거 완전 갈려버렸는데 이러면 딜각이 아예 지워진 거 아닌가요?
금고도 심지어 남은 시간 육 초, 오 초.
어, 잠깐만요. 이거 정상현 선수 금고 없어요.
아, 이거 터집니다.
터져요? 금고 없어요. 터져요? 터져요?
터져요!
아, 딸린 것도 있었지만 금고 시간이 부족해서 마무리.
이러면은 파이팅 체크메이트.
와, 지지! 아, 말티전이 제일 재밌었다.
마르틴 할 줄 아는 사람이 좀 많았던 게 의외다. 오늘 모든 랜덤픽 내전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아, 우말 고생했어.
고생했어요.
우말 먼저 쉬러 가.
고생했어.
아잉.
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야, 와줘서 고마워. 총점이 일 등이 바문화수님, 이 등, 삼 등이 점수가 똑같네요? 저 세 분한테는 배민상품권, 나머지 분들한테는 싸이 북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늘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